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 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잡초가 내 몸을 살린다. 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 잡초를 연구한 지 참 오래됐네요. 자, 여러분, 이 지금 솔구쟁이 아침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좀 미숙한 게 있어서 지금 독은 어떻게, 이게 지금 독이 있잖아요. 솔구쟁이의 독이 있는 것은 몸에 아주 좋으려면 엄청 좋고요. 또 뭐 부작용이 생기면 설사도 할 수 있고 두통도 날 수 있고 그런데, 자, 솔구쟁이를 제가 아침부터 이제 채취해 왔잖아요. 지금 손질하고 있어요. 이게 뿌리랑 잎사귀랑 이렇게 분류를 해서 하고 있는데, 지금 다듬고 있는데, 자, 여러분, 솔구쟁이의 종류는 굉장히 많지만 여러분 이거는 찬성질이에요. 굉장히 찬성질이라서 제가 아침에 그랬죠. 이 솔구쟁이 뿌리가 그 아토피나 피부병 이런 데도 굉장히 좋고 탈모에도 좋다는 거는 머리에 막 열이 나가지고 막 그 열로 인해서 엄청 많이 그 머리에서 막 그 뭐라 그랬죠? 그 지루성 뭐 그 탈모가 생기고 또 피부도 염증에 막 습진이나 막 이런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거에도 이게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이 나물은 우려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삶아서 우리세요. 만약에 졸졸졸졸 무르는 수돗물 조그맣게 틀어놔서 하룻밤 정도 이렇게 흐르게 이렇게 수도세 안 나올 정도로 잘게 해놓으면 한두 방울씩 떨어뜨리게 해서 하루 울렸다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말려서 묵나물로 하시면 부드럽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독이 있기 때문에 우리라는 거예요. 독이 있는 거는 또 명약 중에 또 명약으로 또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이게 항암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이게 뭐라죠? 이상적인 변비약이에요, 이게. 변비약. 이걸 꾸준히 드시면 변비가 안 걸린다는 거잖아요. 변비가 안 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염증이나 암 치료에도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뿌리 있잖아요. 요거를 말려서 가루를 내서 물에 타서 가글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잇몸에서 피가 나고 잇몸성 질환이 있을 때 있잖아요. 이럴 때도 굉장히 좋거든요. 또 잎과 뿌리를 같이 또 가루를 내서 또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이게 봄, 가을로 채취할 수가 있잖아요. 봄, 가을로. 그리고 제가 요거 익산의 그 28살짜리 아가씨 은비양 저도 은비양을 많이 사랑하고요. 은비양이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 28살까지 사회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물집도 생기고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시잖아요. 제가 이걸로 연고를 만들어서 보내드리든지 아니면 제가 바쁘면 이거를 가루를 내서 보내드리든지 이 뿌리를 보내줄게요. 그래서 은비양이 정말 사회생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도록 저도 사회적인 부모로서 책임이 있잖아요. 이렇게 환경을 나쁘게 만들고 한 건 저희들의 다 책임이에요. 은비양 제가 꼭 진짜 아토피성 피부염인지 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주 가렵고 긁고 어떻게 여기 와서 앉아 있는데도 제가 가슴이 아파서 너무 혼났거든요. 은비양을 위해서 오늘 또 이 솔구쟁이 뿌리를 또 열심히 다듬어 봅니다. 제 정성과 함께 또 은비양이 이걸로 또 이렇게 요거는 차로 드실 수 있고 할 수 있게끔 했고, 요런 거는 이제 물에다가 이거 끓여서 바르는 용으로다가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한번 손질을 해볼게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진짜 대소변을 잘 못 보는 분들 아주 좋고요. 기생충도 다 박멸할 수 있다고 그러죠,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드시고요. 이게 변비, 대소변이 잘 보잖아요. 대변을 잘 보면 여러분들 장이 깨끗해져서 살결 피부도 고와지고요. 또 피도 맑아지고 또 피부도 피부병이 안 생긴다고 그래요. 그러니 이 솔구쟁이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찬성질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너무 장복하지 말고 여러분 드셨다가 끊었다 드셨다 끊었다 하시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그때 그 철에 맞춰서 드시면 돼요, 여러분. 그렇게 드시면 되고요. 각종 암에 위암, 또 폐암, 간암, 뇌종양, 또 감기로 인해서 기관지가 많이 안 좋은 분들도 이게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열심히 저도 이거 손질해서 보내볼게요. 제가 아까 부족했던 이게 독이 있기 때문에 우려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뿌리는 잘라서 말려서 차로 끓여서 아주 소량씩 드시는 건데요. 드시거나 바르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드시거나 바르거나. 제가 탈모 있으신 분과 아토피 있는 분들은 정말 소량씩 소량씩 끓여서 차로 드시거나 바르거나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